자, 안녕하세요. 오늘 매수 영상입니다. 장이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네요. 특히 코스닥이, 사실 코스닥 1% 2%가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닌데, 자, 등락폭이 심한 만큼 좋은 자리를 내주는 종목들이 어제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또 매수를 했습니다. 바로바로 매수를 했는데 오늘 또 굉장히 또 많이 튀어 올려주네요. 그래서 어제 매수한 종목들이 조금 효자 종목으로 오늘 올라오긴 했는데, 근데 내일 또 하락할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단기적으로 올라온 건지 아니면 추세가 바뀐 건지는 알 수 없죠. 아직은. 지금 이렇게 하루 정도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일단 자리가 너무 좋아서 그 자리에, 그러니까 어제 하락했을 때 자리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매수를 하고, 만약에 오늘 또 올랐지만 내일 하락한다고 해도 걱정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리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만약에 하락을 한다고 하면 또 추가 매수 들어가도 충분히 괜찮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종목들도 꽤 많았고 자리도 꽤 좋은 자리를 내주는 종목들이 많았네요. 자, 일단 저는 동양철관 매수했습니다. 일전에도 동양철관 매수 매도 영상을 일단 유튜브에 찍긴 했는데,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자주 해먹는 종목입니다. 올해 9월달에 9.55%, 그 다음에 19년도에도 보면은 9월달에 12.93, 그 다음에 6월 28일에도 12.90, 거의 한 10% 정도는 수익을 내네요. 자, 일단 뭐 종목 정보는 과거 영상 제가 또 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여기 위쪽에 링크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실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실 동양철관 테마죠, 테마. 저기 그 남북 경협주입니다. 그리고 일단 저는 1036원, 제 평단이죠. 여기 붉은색 선 1036원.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 거의 뭐 한 중간 정도 돼 보이네요. 자, 바닥은 여기 정도 되겠죠. 여기 정도가 바닥입니다. 자, 파란색으로 바닥을 좀 칠해볼까요? 자, 여기가 바닥이죠. 바닥이 얼마냐? 한 980원 정도 되네요. 980원. 자, 근데 980원 바닥 지점에 오면 계속 매수하면 되겠죠. 그냥 매수하면 됩니다. 여기 터치하면 계속 매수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1036원이긴 한데 바닥 찍으면 또 매수해서 평단 낮출 생각입니다. 자, 그럼 매도는 언제 하면 되냐? 여기 좀 하면 되겠죠. 1157원. 자, 그러면은 매도는 1157원, 1157원. 그러면, 자, 그러면 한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수익이? 지금 평단에서는, 저의 지금 평단에서는 수익이 한 11.45% 나오네요. 11.45% 나오고, 만약에 바닥을 찍어서 좀 평단을 좀 낮춘다라고 했을 때 예상 수익이 보자.
한 15% 정도 나오네요. 15%. 자, 그렇게 변동성이 이 바닥을 깨고 바닥을 깨고 쭉 흘러내리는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바닥 라인을 뚫고 이렇게 쉽게 내려가진 않을 것 같다는 거죠. 이렇게 장기간 지지를 하는 거 보면, 자, 여기가 좀 안전하다고 볼 수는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매집이 계속 눈에 띄죠. 계속 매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크게 한방 띄울 것 같긴 한데 언제일지 모르죠. 언제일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심상찮네요, 좀. 자, 여기 일단 요렇게 박스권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지금 빨간색으로 좀 칠해볼까요? 박스권으로. 자, 바닥에서부터 위아래 위아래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자, 우리 일전에 아마 여기 정도에 매수해서 여기 정도에 팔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 영상에서. 그리고 다시 지금 바닥 근처에 와서 매수를 했고, 그래서 지금 평단이 1036원이죠. 뭐 기존에 제 영상 자주 보시던 분들은 아마 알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그래프를 조금 크게 봐도 지금 추세가 완전 완전 틀어졌죠. 완전. 지금 요렇게 지금 바닥으로 이렇게 하락 추세긴 했었는데 지금은 추세가 바뀌었죠. 완전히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매집을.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일 한번 터질 것 같네요. 일 한번 터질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냐? 어떤 일이냐? 자, 동양철관 같은 경우, 자, 보이죠? 이거 엄청나게 큰 폭이죠. 이게 엄청나게 큰 폭입니다. 자, 지금, 자, 과거에도 이렇게 보면 한번 크게 해먹고 추세가 바뀌었죠. 이렇게 추세가 바뀌면서 이렇게 갑니다. 자, 우리도 지금 여기 보면은 크게 한번 해먹고 추세가 바뀌었죠. 지금 추세가 바뀌었습니다. 자, 좀 기대해 볼만 하네요. 지금 이게 보면 한 번씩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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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데 퍼센트가, 이게 수익률이 장난이 아니죠. 이게 거의 뭐 100% 이상이죠. 200%. 야, 자, 여기도 거의 한 250%. 자, 여기도 200%가 넘죠. 이렇게 한 방씩 뛰어버릴 때 엄청납니다. 이렇게 한 방씩 한 방씩. 자, 그러면 조금 기대를 좀 해볼만 합니다. 200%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우리가 이 박스권 안에서야 10%인 거지. 여기 지금 박스권 안에서야 수익률이 10%, 20% 내인 거지. 이게 만약에 박스권을 뚫고, 자, 2차 지점으로 안착이 된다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여기에서 놀던 주가가 이제 주가가 올라가서 이쪽에서 놀게 된다면 이제 상승의 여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여기는 1단계, 여기는 2단계. 자, 2단계에서 놀기 시작한다면 대세 상승으로 좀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매집 구간인데, 근데 우리가 언제 오를지 모르니 여기서 일단 수익을 내고 있자라는 거죠. 근데 올라가면 또 여기서 매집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너무 욕심을 안 부려도 되죠. 자, 이쪽에서도 충분히 매집을 해도 되니까. 그리고 최근에 동양철관 말고도 매수할 종목이 너무 많네요. 이게 굉장히 그 메리트 있는 자리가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못 찍는 게 좀 아쉬울 정도인데, 그래프가 너무 좋고 하락을 한다고 해도 이미 바닥이라 많이 내려갈지도 않고 그냥 계속 꾸준히만 매집만 해준다면, 그러니까 시드만 계속 부어준다면 좀 큰 수익 낼 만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네요. 일단 좀 부지런히 좀 찍어 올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동양철관 매집한 영상 올려드렸고, 이렇게 좀 꾸준히 바닥 찍을 때마다, 그리고 지금 평단 정도의 매집을 한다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